감사합니다. 두둑한데? 그래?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총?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총?
약간 수학 천재처럼.
아니에요.
수학 천재처럼.
안경 썼잖아. 그럼 천재야.
아, 안경 쓰면 천재.
일단 여기서 밝힐게. 난 수학 포기자야. 난 정말 포기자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 근데 여기 다 뭔가 <laughs> 돈 계산에 별로.
저 돈. 저 돈. 자신 있어요.
네. 알았어.
평소에 돈 관리 좀 잘해요?
예은 총무.
예은 총무.
나를 따르라.
좋아, 좋아.
오케이.
70,000.
오케이. 아, 맞나? 아. 무조건 흥정해야 돼. 무조건 깎아야 돼. No, we don't have money. 3천 몇백 원이야. 안 깎아준대?
하나,
둘, 셋. 라오스 자매에게 행복을 주자. 화이팅!
출발! 출발! 출발!
가자. 근데 어디로?
봐봐. 두 황동불상은 짱어 아니. 우리가 다 자매라고 하니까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근데 다를 수 있는 거지.
얘가 시바, 얘가 칼리 막 이런 거 아니야?
자매? <laughs> 둘이 자매?
잠깐만.
만약에 시바랑 칼리가 자매면은 이게 맞아.
예은아, 이걸 찾았는데 굿다파크에 사는 시바와 칼리 자매를 찾아가 자매가 가장 좋아하는 그럼 거기 써있는 거를 사서 선물하면 되지 않을까?
왜냐면 여기 또 거기네, 비엔티안.
그치? 우리가 가는 곳이 비엔티안이지.
대박이네.
저 단어를 어떻게 찾았어요?
자매라고 해서 자매를 찾다 보니까 그 시바랑 칼리 자매가
아, 자매를 유추했구나.
똑똑하다. 밤에 도착했군요.
밤 10시부터 그걸 추적을 해야 되는 건가요? 어휴, 힘들겠네.
그럼 공항에 사람들 별로 없을 텐데.
컵 짜이짜이.
헐. 왜? 더워서?
열대지방이니까.
숨을 들이마시고.
미쳤다. 아니 근데 공항 직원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계신 분들한테.
빨리 물어보자.
Hi. Excuse me. This.
Yeah. เด้ๆหามันเจ้าคือบุมาเอาสั้น
Thank you.
저분에게 물어보래.
Excuse me.
사바이디. Where?
Where you?
What is mean in English?
อันนี้การเลาะแสงสว่าง
저분 영어를 안 되시네, 영어가. 뭐라 그러시나?
아이들이 너무 힘들었겠어요, 미션 하는 게.
대답을 안 해주실까? 이것 봐, 애가 에어컨.
어디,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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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리 차였어. 가셨어.
어?
가셨다니까 우리 차였어.
근데 전혀 언어가 안 통해서 미션을 수행하는데도 굉장히 힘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랬을 것 같아요. 네.
뭐?
Excuse me. 여기가 어딘지.
This is
บ้านแสนวัง
반센 왕?
บ้าน is village.
Yeah. A village?
แสนวัง is name of village.
Name of village. Okay. And
ตัดเลาะ ตัดเลาะ is waterfall.
달러? 아, 폭포.
Yes.
Waterfall.
아, 폭포가 있는 마을이에요?
반.
Can you read this?
And นวลจันทร์
Are they people?
Elephant.
Elephant?
Elephant.
Elephant? 코끼리? 코끼리?
뭐야 이.
뭐죠? 지금 뭐, 이거 뭐?
자매가 코끼리라는 거예요?
그 폭포 마을에 있는 자매 코끼리를 찾아가라는 얘기예요? 아.
What is this?
What is this?
Makwa is banana.
Banana. 아, 오케이.
다 됐네.
아, 진짜 어렵게 냈다. 어렵게 냈어. 부다파크 아니었네, 비행기에서 찾은 거. 큰일 날 뻔했네. <laughs> 봐야 다 틀렸다.
허당봐.
How can we get here?
ตัดเลาะ is in ปากเซ Yes, ปากเซ
빡세?
빡세 아까 빡세. 우리 빡세 했던 거지.
저기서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아, 엄청 빡세겠다.
왜 이렇게 지명 이름이 웃겨요? 빡세?
Early morning we have flight 7:50.
7:50?
Yeah.
50 we go to the terminal.
You should arrive terminal at 7.
7?
Yes.
그럼 우리 내일 7시까지 domestic 터미널에 도착하는 걸로 하자.
You should go Misai Temple.
미셸 친구.
Around there have many guest house.
아, 게스트하우스.
게스트하우스.
일단 자고 가야 되니까. 역시 information이 아우.
여기는 이제 외국 사람들이 많군요.
배낭여행하는 곳.
약간 좀 실감이 난다. 이제야 좀 남의 나라에 왔다. 다른 나라에 왔어.
근데 진짜 다 꺼졌어. 여기는 4시 반이면 시내버스 끊기더라고.
4시 반?
좀 걱정됐겠다. 이 해진 이후라서 도착이.
무서웠어요.
종이 어디 갔지?
오케이.
How much?
70,000 kip.
가자,
여기 그냥 다 게스트하우스인데?
다 게스트하우스야.
좀 안전해 보여.
저기 한번 가볼까?
저기 가볼까?
가보자.
네, 가보자.
맞아?
문을 닫았어.
왜 여기 숙소 아니에요?
게스트하우스 문을 닫았어?
이때 진짜 무서웠어요.
잠깐만 여기 기다려봐.
얘들아, 여기 열지 않은 게스트하우스 같은데?
Keep this door closed.
어머, 세상에. 아, 샤타문까지 닫아버렸네.
가게도 다 문 닫고.
어머, 어떻게
길에서 밤샐 판이야.
약간 두 명 두 명 찢어져서 두 명은 여기, 두 명은 여기 볼래?
일단 갔다 와볼까? 여기서 만나는 걸로.
오케이. 갔다 올게.
저렇게 나눠지면 불안하거든요, 뭔가.
저런 데서 떨어지면
뭉쳐다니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은데.
휴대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너무 밤 아니야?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까 저기가 많은 것 같아.
저쪽으로부터 게스트하우스인 것 같아.
여기도
일단 여기가 게스트하우스가 맞는 것 같긴 해. 근데 자고 계셔. 어떡하지?
노크해볼까?
주무시는데?
그렇구나.
아, 깨어나시는데? 아, 깨어나시는데?
하지 맞다.
오.
깨셔서 나오는 거야?
ສະບາຍດີ. We have four people. Is it? 아, two room? 아, 2인실이래. 2인실, 2인실. 그러니까 24달러.
두 개.
우와, 바하가스도 찾았네요.
24달러일 것 같아.
그럼 이제 가만있어 봐. 숙소는 찾았는데 일행을 찾아야 되잖아.
Our other friends are over there, so can we call them? Please. Thank you.
Thank you.
어떡해, 주무시는 거 깨워서 너무 미안하다. 일단 친구들 빨리 불러오는 게 낫지 않아? 그냥 여기서 일단 투숙하고.
저기 앞에 아니야?
찾았어, 찾았어.
다행이다.
일로 와봐.
구했어?
얘들아, 구했어? 구했어?
아니, 여기.
우리 방 구했어.
구했어? 가자.
가자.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아, 여기 완전 불 꺼져 있는데?
그러니까.
저화이팅.
이거야. 우리 이거 내야 돼.
24만 깁이야?
2000, 4, 오케이.
Can we check out 6 a.m.?
Yeah.
오케이.
This way. Right there, right. Thank you. Thank you.
아, 다행이다, 그래도.
굉장히 저렴한 게스트하우스야.
그치, 2인실에 12불이면 싼 거죠.
아니면 이분들한테 여쭤볼까?
그치, 빨리빨리 물어봐야지. 비행기 놓치면 어떡해.
Can you speak English? Yes. Thank you. Is this the waterfall?
Waterfall, yeah.
Yeah. Is here 박세?
Yes.
아, 박세. 박세는 일단 맞대.
일단 가면.
And banana?
Banana.
Yeah, banana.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박세 맞는 것 같아. Is this elephant? Elephant name?
I don't know. I don't know. Sorry, I don't know.
이거 유명하지 않나 봐. 일단 빡세까지 가면 뭔가 해결이 되지 않을까요?
아유, 보는 사람 마음이 막 저기 하네. <laughs>
맞아, 다 맞아. 바나나도 맞고.
코끼리도 맞아?
저분이 근데 박세를 안 가보셔서.
박세를 안 가보셔서. 근데 일단 맨 위에 거가 박세는 맞대.
코끼리 이름인지 맞아.
아, 박세?
박세 airline.
Yeah.
You want to buy ticket?
Yeah. Plane.
Yeah, you can.
Can we have 4 people, please?
아, 다행이다.
And
뭐.
How much?
Can we know the price too?
가격이 어머, 한숨을 쉬네. 비쌌나 보다.
곱하기 4.
아, 저게 1인이었어.
한 명이?
어머나, 비싸다.
잘하고 있는 겁니까?
내가 봤을 때 그냥 가야 돼. 그냥 가고 거기서 뭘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자매가 이거 미션이 중요하니까.
그래, 일단은 그러면 그렇게
가는 걸로 편도만.
편도로 끊어야 될 것 같아.
아야, 우리 거지 됐어. 진짜?
그래, 돈은 써야 될 때 쓰는 거야. 일단. 맞아, 잘했어.
통 크게 했네.
시간을 산 거 아니에요.
네, 시간을 산 거죠.
15시간을 산 거지.
Hi.
빡세, 빡세.
다행이다. 진짜.
Second floor.
Thank you.
가자, 빨리 가자.
와, 비행기가 거의 전용기 수준이야. 되게 작네.
와, 짱이다! 야, 뭔가 약간 간지나. 야, 뭔가 간지난다, 그치?
경비행기예요?
무서웠을 것 같은데.
저게 진짜 신기했어요. 프로펠러 막 돌아가.
피와는 도착해서 폭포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이거, 그치? Waterfall이라고 아까 전에 얘기했으니까.
아까 그럼 이게 코끼리 이름 맞다고 그랬지?
그거 확실하잖아. 제일 마지막으로 여쭤봤던 분 있잖아. 그분이 박스를 안 가보셨다고 하셨어.
앞에는 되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무슨 공부?
그거 미션. 미션 좀. 우리는 되게
여기서 아무리 해도 가면 또 달라.
<laughs> 야, 되게 현실적이다.
어, 야, 뭐 줘. 대박.
어?
빵 줘.
어, 이거 뭐야?
어, 빵 준다. 빵 준다. 빵 준다. 빵 준다. 예은아, 예은아, 예은아. 예은아, 예은아, 예은아.
쓱. 기내식 김밥 나왔으면 대박이었겠다.
아니, 뭐 김밥만 아니면 뭐든지 뭐 오케이죠. 예.
진짜 행복했겠다. 어머어머, 어떡해. 근데 너무나 행복한 표정이야.
여러분, 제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라오스 도착해서 먹은 첫 끼가 이거예요.
그러네. 어머, 진짜네.
첫 끼야.
아, 맞네.
그치? 우린 엄청난 행운아들이야. 첫 끼를 하늘 위에서 먹고 있어.
이제 여기서
와.
어떻게 해야 돼?
저기 직원분 같으셔. 파란 색깔. 도망가신다.
어, 도망가시는데?
도망가세요, 다.
해치지 않는데.
카트.
야, 안 해도.
뭐 알려주실 것 같이 그러더니.
근데 유명한 자매가 아닌가 봐.
라꾼.
커터.
일본 하실 것 같아.
Can you speak English?
ตลอบ้านเซนวังพอเขาเรียกตลอดสารวันนะ
코끼리 한 번만 물어보자.
You know this sister?
Sister? Is it elephant?
자매, 자매, 자매.
I think the homestay. Yeah.
홈스테이?
집에서 살고.
집에서 살고 있다.
People? People?
People or animal?
Yes.
Animal?
지금 동공 지진 있잖아요. 모르니까. 어, 몰라, 몰라.
No, people. Yeah.
People?
Put Mr. or Mrs. Yeah.
Mr. or 그럼 아닌데?
name.
자매야 되잖아.
그냥 이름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Moon and Nuanchan, the name of the people.
The name of people?
Yeah.
아, 사람 이름이라고 말씀하시네요.
사람이 바나나를 좋아하는구나.
How we go to get there?
Okay, go to Salawan, Salawan province.
How far?
About 70 kilometers. 70 kilometers.
70km?
70km?
70 kilometers?
70, 70.
이것도 또 머네.
그렇지, 내가 이랬잖아요. 만만하지 않다니까.
How long? 아, 잠깐만. 얼마나 오래?
Maybe 1 hour.
1 hour.
1 hour?
The bus station.
Bus station where?
8 kilometers.
예?